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병원 강남센터입니다. 건강검진을 위해 시행하는 다른 검사들에 비해서 대장내시경 검사는 검사 전 준비사항이 많습니다. 그만큼 검사 준비가 매우 중요한 검사이기 때문입니다. 제대로 준비가 되지 않은 경우 정확한 검사가 되지 않거나 검사 자체를 시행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첫 번째로 쿨프렙 복용법을 지키지 못한 경우 장 청소가 덜 되어 장 표면을 자세히 관찰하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 식이 조절을 잘 지키지 못한 경우 음식물이 장내에 남아있어 관찰이 어려워집니다. 이처럼 장 청소가 잘 되지 않은 경우 용종을 발견하거나 질병을 진단할 가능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검사 시간이 길어지고 검사 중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완벽한 대장내시경 검사를 위해서는 검사 전 적절한 식이 조절과 완벽한 쿨프렙 복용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대장내시경 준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장내시경 검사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식사 조절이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검사 전에 음식을 드시게 되면 힘들게 장 정결약을 드셨더라도 장이 깨끗하게 씻겨 내려가지 않아 이물질이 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완벽한 장 정결을 위해서는 검사 3일 전부터 다음과 같은 음식물 섭취는 피하셔야 합니다. 수박, 참외, 포도, 키위 등의 씨 있는 과일과 섬유질이 많은 나물과 채소, 김치, 미역과 같은 해조류, 콩, 옥수수, 흑미, 현미 등의 잡곡류 섭취는 제한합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대장에 오래 남아 대장내시경 검사 및 용종 발견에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평소 변비가 심한 분들은 이러한 식사 조절을 일주일 전부터 준비하시되 수분은 평소보다 많이 섭취하셔야 합니다. 그럼 검사 3일 전부터 섭취 가능한 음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쌀밥, 흰죽, 두부, 달걀, 생선, 감자, 바나나 등 부드럽고 섬유질이 적은 흰색 위주의 음식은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검사 전날에는 아침과 점심 식사를 쌀밥 또는 흰죽으로 평소보다 가볍게 드시고 저녁 6시쯤 흰죽 또는 미음을 반찬 없이 드십시오. 저녁 식사 후부터 검사 전까지는 관장약 및 물만 섭취하도록 합니다.
쿨프렙 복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쿨프렙은 건강검진 전에 미리 신청하신 내용에 따라 택배로 보내드리거나 서울대학교병원 강남센터에 직접 방문하셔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검사 일주일 전에는 패키지 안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쿨프렙산 파란색 A제 4포, 노란색 B제 4포, 빈 용기 500ml 1병, 가소콜 1포가 들어있습니다. 내용물을 확인하시고 빠진 것이 있으면 강남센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대변 검사가 함께 있다면 쿨프렙 복용 전에 미리 대변을 대변통에 받아두시기 바랍니다. 쿨프렙은 검사 전일과 검사 당일 두 번에 걸쳐 복용하게 됩니다. 쿨프렙을 준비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500ml 용기에 A제 한 포와 B제 한 포를 넣습니다. 두 번째로 찬물 500ml를 눈금선까지 채웁니다. 세 번째로 뚜껑을 닫고 가루가 완전히 녹을 때까지 흔들어 줍니다. 차게 하는 것이 좀 더 마시기 쉽습니다. 검사 전일 오후 9시부터 쿨프렙 반통 먹는 것을 시작으로 15분 간격으로 4번, 총 1시간 동안 쿨프렙 1리터를 모두 복용합니다. 이어서 오후 10시에 생수 500ml를 마시면 1차 복용은 끝이 납니다. 생수를 마시기 힘든 경우에는 이온 음료와 같은 맑은 음료수를 마셔도 됩니다. 검사 당일 2차 복용을 시작하게 됩니다. 오전 4시 쿨프렙 반통을 시작으로 15분 간격으로 4번, 총 1시간 동안 쿨프렙 1리터를 모두 복용합니다. 이어서 오전 5시에 가소콜 한 포와 함께 생수 500ml를 마시면 장 준비가 모두 끝이 납니다. 이른 시간부터 쿨프렙을 복용하는 것이 번거로우시겠지만 나누어 복용하는 방법이 장 준비 효과적일 뿐 아니라 선종 발견율을 10% 이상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내시경 검사 시행 전 출혈 위험이 있는 아스피린, 플라빅스, 와파린 등의 약물을 복용하고 있다면 담당 의사와 상의하여 사전에 복용을 중단해야 합니다. 또한 검사 당일 금식을 하더라도 혈압약은 소량의 물과 함께 드시고 오시면 됩니다. 혹시 쿨프렙 복용 중에 심한 구토나 탈수 등의 부작용이 발생하는 경우 복용을 중단하시고 서울대학교병원 강남센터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